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업로드했던 STP 기억하시나요? 제가 그때 그렸던 지지선들 그대로 들고 왔는데요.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그려놨던 지지선대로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그렸던 하방압력 지지선과 요 저항선 사이에서 열심히 올라갔다 내리고를 반복하면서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끝에서 여러분 대응을 잘 하셔야 합니다. 충분히 상승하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뚫리면 다음 저항선은 여기 82원이 되겠고요. 82원이 뚫리게 되면 그 다음은 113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 요 82원, 그러니까 78에서 82원 사이에 주가 패턴을 유심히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좋아하는 흐름인 하나, 둘, 셋, 1파, 2파, 3파 패턴 나와줬고요. 그렇게 되면 첫 번째 파동에서 44.236%인 94.44, 이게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정확한 것은 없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112, 114 이전에 가장 큰 저항선은 94.44 레벨입니다. 이 레벨과 이 레벨 유의해서 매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지지선, 저항선 다 그려드렸죠? 차트 분석은 제가 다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번에 수익은 대략 15%에서 30% 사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거 먹게 되면 또 계좌를 굴리기 위한 복리 수익을 형성해가고 있는 게 되겠죠, 여러분. 계속 이게 잘 굴러가려면 멘탈 잘 잡으셔야 됩니다. 뇌동매매 금지하셔야 되고 물타기 금지하셔야 되고 일일비 금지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려드린 이 지지선대로 대응을 잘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매매 원칙이 필요하고 멘탈 관리가 필요한데, 그런 게 혼자 하시기 힘들고 겁나고 멘탈이 흔들린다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인증하고 시황 공유하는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 아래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불법 리딩방 절대 아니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차트 분석하는 거 보셨잖아요. 여기에서 멘탈 관리하고 서로 수익 인증하고 그런 방입니다. 혼동하지 마시고요. 모두 같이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광고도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제게로 수익이 들어옵니다. 모두의 경제적 자유를 기원하며 감사합니다. 트레이더 이현이었습니다.